오늘은 세탁소, 즉 무인 빨래방의 양도 양수와 관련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김포시에서도 핵심 중심도시로 급부상하고 있는 풍무지구를 찾아왔습니다. 대형 빌딩들이 빽빽하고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는 풍무동 중심거리입니다. 오늘은 단지 무인 빨래방의 양도 양수뿐만 아니라 무인샵을 운영하면서 어떻게 하면 고수익을 만들어가는지에 숨겨진 비밀까지 얻어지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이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수요입니다. 수요가 있는 곳에는 공급이 있게 마련인데요. 이곳 김포시 풍무동에 있는 무인 빨래방은 반경 1km 이내에 9,600여 세대가 집중해 있는 지역으로 사업적 가치가 충분하고도 넘치는 상권입니다. 이곳에서도 가장 유동인구가 집중되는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주변으로는 대형 빌딩과 상가 점포가 밀집해 있고 대로변으로는 대형 오피스텔이 밀집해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이곳 횡단보도와 이어져 있는 주상복합 오피스텔이 보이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무인 빨래방이 입점해 있는 대형 오피스텔입니다. 지하 5층에서부터 지상 14층에 이르고요. 1층에서 5층까지는 상가이고 6층부터 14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세대수만도 무려 567세대로 정말 매머드급이고요. 자체적인 수요만으로도 이곳 셀프 빨래방의 매출 수준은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안정적인 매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 오피스텔은 유명한 CGV 영화관이 같은 건물에 입점해 있고요. 다중이용 시설들이 이곳에 모두 모여있는 김포에서도 대표적인 hot place입니다. 주차장을 통해서도 건물 내부로 이동할 수 있지만 외부에서도 건물 내부로 이동하는 출입구가 있습니다. 정문 출입구를 이용하면 바로 승강기가 위치하고 있고요. 승강기를 이용해서 셀프 빨래방이 있는 2층으로 이동해 왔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많은 점포들이 빽빽하게 입점해 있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하는 셀프 빨래방입니다. 프리미엄급 빨래방으로 시설이나 집기들의 하나하나가 수준 높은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장은 전체 면적이 13평 규모입니다. 오른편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등 기기를 설치하고 있고 왼편으로는 테이블과 좌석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주요 시설을 살펴보면 구스다운, 덕다운 패딩 30kg급 특수 세탁기 1대와 아토피 케어 전용 23kg급 특수 세탁기 1대, 열수 23kg급 특수 세탁기 1대, 그리고 일반 세탁기 1대 등 모두 4대의 세탁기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kg급 초대형 건조기 2대와 18kg급의 대형 건조기 2대가 있습니다. 그 외 시설로는 무인결제 시스템인 키오스크와 동전교환기가 있고요. 전기요금을 절감하기 위하여 세탁 이용 시간에만 냉난방기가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지능형 스위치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테이블마다 무선 충전기를 설치하고 있고요. 2시간 무료 주차를 이용할 수 있는 주차 등록기가 시설되어 있습니다. 이곳 동전교환기 뒤쪽에는 꽤 널찍한 창고가 있는데요. 여러 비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유용한 공간입니다. 그 외에도 시설 하나하나가 모두 프리미엄급 수준인데요. 바닥을 보면 일반 타일이 아니라 고급진 대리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곳 셀프 빨래방은 23년 7월에 오픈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을 새로 인수하여 창업하신다면 손볼 곳 하나 없이 바로 영업이 가능한 완벽한 시설입니다. 대체로 무인샵을 운영하시는 사업자들은 한 곳의 사업장만 운영하시지 않고 여러 사업장을 운영하시면서 전체적으로는 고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얘기는 양도와 양수의 과정에서 운영 노하우나 기타 등등 베테랑급 비결들을 전수받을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상공인과 예비 사업자분들께 창업을 위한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고요. 이곳 셀프 빨래방의 인수 운영이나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